아래 네 번째 룻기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룻기 7절에서 1장 7절에서 14절까지를 읽었는데, 나오미가 모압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을 향해 돌아오기 시작한 것이 7절에 나오고, 마침내 베들레헴 추수 때에 도착하는 것이 1장 맨 마지막 절인 22절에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구조가 나오는데 제가 기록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면 처음 7절에 나오미와 두 며느리 총 3명이 베들레헴으로 출발하지만 22절에 보시면 베들레헴에 도착할 때는 나오미와 룻 단 두 사람만이 도착합니다. 이렇게 앞뒤로 쌓여 있고요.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길 위에서 세 번의 대화가 등장하는데 나오미가 세 번이나 돌아가라는 그 권면과 그 권면에 따른 오르바와 룻의 반응이 나옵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는 길 위의 세 번의 대화를 통해 어느 누가 베들레헴 사람이 되고 또 어느 누가 모압으로 돌아간 사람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먼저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텅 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는 늙어서 임신조차 할 수 없는 상태죠. 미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결국 양식이 없는 것과 후사가 없는 것이 나오미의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의 큰 도움을 입어야만 텅 빈 삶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이 룻기의 주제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텅 비고 늙은 여인 나오미가 어떻게 그 삶을 풍성히 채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심지어 양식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나오미의 텅 빈 삶이 채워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없기 때문에 나오미를 보살펴줄 기업 물을 자가 주어지지 않는 한 나오미의 노년은 텅 빈 상태를 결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늙은 나오미가 젊은 누군가의 기업 물을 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거나 아니면 젊은 누군가가 대신 나오미의 역할을 해줌으로 말미암아 친족과 결혼하여 후사를 낳아주어야만 나오미의 마지막 노년 동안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참 어려운 문제가 나오미에게 봉착했던 것입니다. 일단 이런 모든 문제를 해결의 시작은 7절에 보시는 것처럼 있던 곳에서 나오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7절 시작에 있던 곳에서 나오고라는 말의 정확한 표현은 이렇습니다. 그녀가 거기 있던 곳에서부터 나왔다. 룻기 1장 7절입니다. 그런데 원어에는 거기라는 단어가 있는데 한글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거기라는 단어는 특정 장소를 가리키는 대명사가 아니라 일반적인 장소를 가리키는 부사라고 학자들이 꼭 집어서 지적을 합니다.
성경 저자는 7절에 모압에서 나왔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모압이라는 구체적 지명도 언급하지 않고 모압을 받는 대명사로도 표현하지 않고 그냥 거기라는 부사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앞으로 이 책을 읽는 모든 독자들의 삶이 모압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본문을 통해서 독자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기 힘들다라는 것을 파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장소인 거기라는 부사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할 수 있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나오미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도 각자의 텅 빈 삶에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리가 있을 때 누구든지 있던 거기에서 그곳으로부터 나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핍절한 상태를 해결해 주시고 양식이 풍성한 곳으로 이끄셔서 우리의 삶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이곳에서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단어의 선택을 통해 저자가 오늘도 룻기를 읽는 독자들과 소통하고 싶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나오미와 같이 살아온 날들을 돌아봤을 때 모든 것이 텅 빈 상태로 살고 있다고 느껴질 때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초청에 응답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해결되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이 저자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나오미가 삶을 바꾸기 위해 이제 있던 곳에서 출발해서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나오고라는 말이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화면을 보시면요, 전부 단수 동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룻기 1장 6절에서 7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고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이렇게 말이 있습니다. 분명히 나오미와 며느리 둘이 함께 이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 번이나 연거푸 단수 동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용상 나오미와 며느리가 함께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동사를 복수로 써야 함에도 불구하고 단수 동사를 써서 일어나 돌아오고 나오는 사람은 오직 나오미 한 사람뿐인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과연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6절에서 7절에 계속되어지는 이 단수 동사의 묘사는 비록 외형적으로는 두 며느리들이 나오미와 함께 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두 며느리들의 입장은 이야기 전개상 아직은 애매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은연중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들이 끝까지 나오미를 쫓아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될런지는 아직 미지수이기 때문에 동사의 주어가 계속해서 나오미에게만 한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19절하고 22절에 가면요, 룻과 나오미가 같이 베들레헴에 도착함으로 말미암아 여기서부터 비로소 여성 복수동사가 명확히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9절을 보시면요, 성경의 19절을 보시면 두 사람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이 두 사람이라는 단어 바로 앞에 정관사 그, 이렇게 그라고 의도적으로 붙여서 19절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에 도착했다라고 저자가 기술하고 있습니다. 성경 저자는 19절에 와서야 나오미와 룻을 하나로 묶고 있으며 베들레헴까지 따라온 여인은 오직 룻 한 사람이라는 것을 19절에 와서 확인시키고 드디어 복수동사를 사용하면서 애매하던 며느리들의 상태에 종지부를 찍는 것입니다. 하여튼 7절부터 이제 나오미와 두 자부가 길을 나섭니다. 7절 마지막에 길을 가다가라는 표현이 보이는데 이 표현의 정확한 표현은요, 그리고 그들은 그 길 안으로 걸어갔다라는 표현입니다. 성경에서 길은 문자적인 육로를 뜻할 때도 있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닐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길은 많은 곳에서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데 선한 삶과 악한 삶의 방식을 언급할 때도 사용되고 이사야서에서는 하나님의 길과 인간의 길은 다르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하고 예수님은 좁은 길을 가라라고 이렇게 하셨고 심지어 자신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나오미를 비롯한 두 자부가 그 길 안으로 들어섰다는 것은 단순한 육로의 의미를 넘어서서 그 길 위에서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내면적인 결단을 요구받는 자리로 들어섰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인간의 길과 하나님의 길 가운데 선택의 기로에 놓인 이 인생들이 이제 어느 지점에 도달해서 어느 지점에 가서는 각자의 신앙적 결단을 내려야 하는 자리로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더욱 이 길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누가 나오미를 따라 유다 땅 베들레헴에 도착할 것인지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고 더욱이 상식적인 수준에서는 쉽게 시어머니 나오미와 더불어서 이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다고 독자들은 긴장하면서 다음의 이야기를 읽어갑니다. 그러나 여기서 사실 독자들의 그 심중에 궁금증으로 남는 것은 누가 베들레헴 사람이 되고 누가 모압 땅으로 돌아가게 되느냐라는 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다수 독자들은요, 우리 성도님들, 이 룻기는 내용이 아주 짧아가지고 단 한 1, 20분 앉아서 읽으면 그 내용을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진짜 관심과 의문으로 남는 점은 무엇이냐면 이 길 위에서의 세 명의 여인의 성격을 신앙적으로 어떻게 규정해야 하는가에 더 많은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르바가 나오미를 떠나서 모압으로 돌아갔죠. 이 돌아간 이해에서 과연 오르바는 악한 사람일까, 나쁜 여자일까 하는 점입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은 곳까지 나왔다가 구원의 문턱까지 나왔다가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길을 돌아간 악한 여자인지 우리가 규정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성경 저자는요, 흑백 논리로 오르바를 묘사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본문을 조금만 잘 살펴보면 오르바가 먼저 나오미에게 떠나겠다고 한 것이 아님을 주목해야 됩니다. 한 번도 오르바가 먼저 떠나겠다고 말한 적이 없었고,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모압으로 돌아가라고 했을 때에는 오히려 이 두 자부 모두 처음에는 돌아가지 않겠다며 울면서 그 상황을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돌아가라고 권면하자 오르바는 나오미가 하는 일을 똑같이 했을 뿐입니다. 나오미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고 이에 오르바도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르바처럼 살고 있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엄밀히 보면 오르바는 상식적인 일을 했고, 반면 룻은 상식을 초월한 선택, 다시 말해서 예상치 않는 시어머니를 향한 희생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성경 저자는 오르바를 악한 사람으로, 룻을 선한 사람으로 보는 관점이 아니라 오르바는 상식적인 선택을 한 사람, 룻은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신앙적인 인물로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파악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오르바를 비난하게 되면요, 룻의 행동은 당연히 보여야 할 당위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큰 도전을 받거나 놀라운 감동을 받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 저자는 오르바를 상식적인 여인으로, 반면 룻은 상식을 초월한 충성스러운 여인으로 대조함으로써 룻을 놀라운 희생을 보여준 감동적인 인물로 묘사한다는 것이죠. 독자들 역시 이런 룻의 희생적인 이 모습을 통해 큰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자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방 모압 여인, 이 여인이 친어머니도 아닌 시어머니에게 이런 희생적인 인애의 모습을 보일 수 있었을까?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조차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던 이 사사시대의 말이지 라고 하면서 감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14절 마지막 구절에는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라는 구절이 룻기 1장 14절 마지막에 나옵니다. 오르바는 입을 맞추고 나오미를 떠나갔고 룻은 나오미를 끝까지 붙여주면서 두 여인이 갈림길에서 어떤 결단을 했는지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이때 오르바와 룻이라는 각각의 이름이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 저자가요, 1장 4절에 인물 소개를 위해서 처음 두 며느리의 이름을 거론한 것을 제외하면요, 여기에서 처음으로 이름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룻기 저자가 고유명사인 각자의 이름을 1장 14절에 언급하는 것은 오르바와 룻 모두 개인의 유익과 동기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살아있는 인격체로 묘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사사시대 때는요, 어땠습니까? 여인들의 이름도 없고 목소리도 없고 자신들이 선택한 삶조차 기회조차 없었던 시대가 사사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의 배경이 룻기죠. 그러나 룻기로 들어오면서 모든 여인들에게는 이름이 있고 스스로 자신의 삶을 선택할 기회도 제공받습니다. 오르바도 스스로 삶을 책임지는 인격체적인 존재로 행동하고 룻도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해가는 인격체적인 인물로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정직해지고 눈을 낮춘다면 오르바의 행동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대부분 오르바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상식을 초월해서 시어머니에게 충성을 보인 룻의 행동에 대해서 충격을 받고 감탄하며 놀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오르바는 룻을 부각시키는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입을 맞추고 시어머니를 떠나는 오르바의 선택은 시어머니를 붙잡기로 한 룻의 선택을 돋보이게 하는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오르바의 선택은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는 선택, 어쩌면 우리가 상식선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가능성을 보여준 여인일 것입니다. 실제로 나오미의 권면은요, 대단한 설득력과 호소력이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미래의 그 희미한 가능성 때문에 현재에 결혼할 수 있는 가능성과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나오미의 이 권면은 자부들의 마음을 그냥 떠보려고 해본 소리가 아닙니다. 이런 권면과 냉혹한 현실 앞에서 오르바와 같이 결정하지 않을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룻은 정말로 놀라운 선택을 한 것이죠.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의 처지와 같아져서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이 두 며느리의 그 선택을 차마 보지 못해서 큰 책임감을 느끼면서 진심으로 권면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르바는 나오미의 돌아가라는 권면에, 그 권면에 따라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르바를 향해 학자들은 대부분 뭐라고 말하냐면 상식적으로 그에게 남은 유일한 길을 선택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나오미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오르바 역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살아가야 할 개인적인 삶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나오미가 먼저 나서서 시어머니에 대한 자부의 헌신적인 관계의 해방을 먼저 선언하며 자유를 주었기 때문에 오르바는 상식적인 이해관계 안에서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행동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성경 기자도 오르바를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오르바와 룻, 이 둘은요, 처음에는 다 비슷하게 출발했습니다. 둘 다 모압 여인으로, 또 둘 다 나오미의 두 아들과 결혼했고, 또한 하필 둘 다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또한 둘 다 남편을 잃은 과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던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길 위에서 두 사람의 삶에 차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야기의 효과는 더욱 극적이고 감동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할 수 있는 룻기에 등장하는 세 여인의 성격 가운데 첫 번째 오르바는 어떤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화면을 보시면 제가 삼각 모양으로 다 표현을 해놨는데 오르바는 어떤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오르바는 악한 여자라기보다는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가능성을 선택한, 상식을 선택한 여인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오르바는 상식의 모델이라고 규정할 수 있고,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나오미는 양심과 정직의 모델, 그리고 룻은 놀라운 신앙의 모델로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미는 어떤 성격의 사람일까? 사실 지금 나오미는요, 대단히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두 며느리들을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데려가려고 하는데 명분이 없습니다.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과부로 사는 것이 싫어서 자기는 모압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과연 두 과부가 된 이 며느리들에게 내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할 수 있는 명분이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그들에게 자유를 주는 편이 낫겠다라고 생각해서 세 번이나 돌아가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나오미는 자부들에게 니들은 모압 땅으로 가서 우상이나 잘 섬기고 살아라 라고 말하는 그런 악한 마음에서 한 말이 아니라 자기처럼 과부로 평생 살아가야 할 두 며느리의 삶을 생각할 때 가슴 아픈 마음에서 그렇게 세 번이나 권면한 것입니다. 그래서 길 위에서 세 여성의 이 대화는요, 자세히 살펴보면 서로에 대한 인간적인 연민이 정말 넘치는 장면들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1장 8절에서 9절의 상반절에 보시면 드디어 나오미가 룻기에서 첫 발언을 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나오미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요, 이 성경에서 등장인물, 주인공들이나 이 등장인물의 첫 발언은요, 그 인물에 대한 대단히 중요한 성격을 파악할 수 있는 단서가 됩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룻과 오르바 이 두 사람 가운데 개인적으로 오르바의 목소리는요, 성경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그럴까 고민해서 궁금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나오미와 룻의 목소리만 들려줘서 우리 독자들 또한, 우리 성도들 또한 룻처럼 남은 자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저자가 오르바의 목소리를 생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자가 자기 형편에 따라 모압으로 돌아간 오르바를 변호할 수 있는 말들보다는 나오미와 끝까지 동행한 룻의 그 헤세드를 부각시키기 위해 오르바의 개인적인 목소리는 생략해서 들려주지 않은 것 같다라고 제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1장 8절에서 9절 상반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나오미의 첫 발언입니다. 일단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하는 말을 이 하는 말이 과연 어느 지점에서 하는 말일까? 학자들은요, 모압과 이스라엘 사이에 소위 돌아오지 못할 어느 지점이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며느리들의 결단이 요구되는 자리라는 것이죠. 이 지점은 신앙인들에게는 어떤 자리겠습니까? 요단강과 같은 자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루비콘강과 같은 그런 지점에서 나오미가 하는 말이죠. 넘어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그 지점에서 오르바와 룻에게 나오미가 이제 말을 거는 것입니다. 이 나오미의 말의 시작과 끝에는요, 두 개의 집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을 다시 한 번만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 두 집 사이에는 두 번의 선대라는 말이 보입니다. 먼저 앞에는 어머니의 집이 나오고 뒤에는 남편의 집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잘 기억해 두십시오. 제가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일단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는데, 보통 성경에는요, 과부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자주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염두에 보면 나오미의 이런 표현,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는 표현은 매우 특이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화면에 창세기 38장 11절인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의 집에 있으니라. 유다는 과부가 된 며느리 다말에게 어디로 가라냐면 아버지 집으로 가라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는요, 과부는 보통 아버지 집으로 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왜 나오미는 굳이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아가서와 창세기에 어떤 단서들이 있습니다. 아가서 3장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화면에 나옵니다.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가서에 이렇게 나오고, 또 창세기에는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위의 두 구절은 모두 상황을 파악해 보면요, 사랑과 결혼과 관련된 단락 가운데서 어머니 집이 등장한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미의 권면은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서 결혼하라라는 권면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시면 룻기 1장 8절과 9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보면 나오미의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혼 계획과 관련된 어머니 집으로 시작해서 결혼의 성사인 남편의 집으로 끝이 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며느리들을 향한 나오미의 진심은 며느리들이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결혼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남편의 집에서 결혼을 성취해가지고 위로를 얻고 잘 살아라 라는 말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외적인 좋은 환경만이 나오미가 바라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나오미는 두 집을 언급하는 사이에 여호와께서 며느리들에게 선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그리고 앞길을 허락하실 것이다 라고 축복을 하는데, 결혼을 계획하고 결혼이 성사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선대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말에서 두 번이나 언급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며느리들이 죽은 자들인 자기 아들들과 살아있는 자신에게 베푼 선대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오미는 그저 입에 발린 말로 모압으로 돌아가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진심으로 두 며느리들의 평안을 빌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나오미의 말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나오미는 흔히 생각하는 대로 며느리들을 모압의 우상이나 섬겨라라고 돌려보낸 그런 불신앙의 여인이라기보다는 며느리들이 자신과 죽은 아들들에게 행한 선대를 보았고, 자신과 함께 이방 땅으로 가면 자기처럼 남편도 없이 미망인으로 평생 살아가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사실 때문에 도저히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양심의 부담과 고통을 느껴서 그렇게 돌려보낸 것입니다. 그런 부담과 고통을 느낄 줄 아는 여인이었다는 것이죠.
성도님들, 요즘에 안 하는 프로가 있는데 TV에서 예전에 KBS에서 전설의 고향이라는 프로를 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죠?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전설의 고향이라는 거 아무도 못 알아듣더라고요. 이 프로는요, 보통 조선시대와 같은 배경으로 하는 사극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프로에서요, 과부가 돼서 수절하는 어린 며느리에게 아주 사악한 시어머니가 등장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 며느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니는 죽어도 우리 집 귀신이다. 어디 갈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하얀 소복을 차려입고 수절하는 어린 과부 며느리를 지겹도록 힘들게 시집살리는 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며느리가 죽어서 귀신이 돼가지고 복수하는 그런 드라마 종종 있지 않습니까? 나오미는 그런 전설의 고향에나 나오는 그런 이기적이고 사악한 시어머니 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두 자부의 미래를 진정으로 걱정하고 그들에게 자신처럼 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양심 어리고 정직한 성품에서 나오는 말들로 그들에게 돌아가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요, 두 며느리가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서 결혼하고 남편의 집에서 안식을 누리는 일반적인 여인의 삶을 살 것을 권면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금까지 죽은 자기 아들들과 살아있는 자기에게 베푼 선대, 그 인애에 대한 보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진심을 다하여 고마움의 표시로 여호와께서 선대를 베푸실 것이다 라는 말로 축복한 것이죠. 성경저자는 이렇게 나오미의 말들을 통해 나오미가 어떤 인물의 성격인지를 묘사하고 있으면서 그것들을 통해 나오미에게 혹시 가질 수 있는 다양한 오해들을 미리 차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나오미는 어떤 사람이라고 규정 지을 수 있을까요? 나오미는 양심 어린 정직한 성격의 모델로 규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이웃이 경험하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얼마나 잘 규정하고 있는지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고난을 단순히 죄의 산물로 보거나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제한해서 보거나 고난에 처하는 사람이 없을 때 혀끝을 차며 냉소적인 판단의 말로 그 사람의 삶을 쉽게 규정하는 그런 습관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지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삶을 살다 보면요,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선택지도 대안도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택지도 없고 대안지도 없는 그런 무능한 인생들을 비난하시기보다는 그들의 삶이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오히려 텅 빈 인생들이야말로 자신의 것으로 채우기에 가장 좋은 빈그릇이라고 여겨주시고 따로 불러 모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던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의 삶을 책임질 수도 없고 채울 수도 없어서 스스로 자책하는 인생들을 세상의 판단과 정죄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관심과 복이 비켜 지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룻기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나오미처럼 룻처럼 무너진 인생들을 냉소적으로 쉽게 규정하고 판단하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돌보심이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다라고 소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룻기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모든 성도를 향해 자신을 자책하고 슬퍼하는 그런 텅 빈 자리인 거기로부터 일어나서, 그곳으로부터 일어나 나와서 하나님을 아는 길에 들어서라고 오늘도 격려하십니다. 오늘 룻기의 말씀을 통해 이웃을 이해하는 눈을 넓혀가시고 또한 고난에 처하고 텅 빈 인생들을 특별히 관심 있게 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과연 무엇인지 묵상하시는 한 주의 중반을 보내시는 우리 모든 대구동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